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는 이제 집 근처에 붕어빵 가게가 있는 붕세권, 또 집 근처에 편의점이 있는 편세권. 여러분들 주변에는 몇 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나요? 이 꾹티비는 한 오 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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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분 거리에 편의점이 있어요. 나보다 가까운 사람 나와! 댓글 달어! 꼬고리. 참 편의점에는 정말 다양한 것들을 판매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특히나 도전의식이 아주 그냥 막 불타올라버리는 어, 그런 제품들, 그런 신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직접 사먹기는 돈 버릴 것 같고, 뭔가 근데 궁금하긴 해. 맛이 궁금해. 사먹고 싶긴 해. 어, 이러시는 우리 꾹꾹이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 꾹티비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특이하고 이상한 편의점 간식입니다.
Let's do this.
자, 첫 번째로는 라면 캔디입니다. 아하, 와, 진짜 상상도 못한 조합이다. 아니, 라면하고 캔디? 연관성이 있나? 아, 있긴 있다. 짭짤한 라면을 딱 먹고 이제 후식으로 사실 캔디를 먹고 그러는데, 메인 요리와 그 다음에 디저트가 함께 합쳐진
스프가 들어있는 라면 캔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여기 보세요.
두 가지만 스프를 찍어 먹으세요.
라면 스프라고 하면은 굉장히 짭짤. 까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파란 맛, 그 다음에 빨간 맛. 응? 파란 스프는 이제 스프 콜라 향이라고 적혀 있고요. 레몬 향이라고 적혀 있네요. 오. 그 다음에 사탕 모양은 라면이라 그랬는데, 음...
뭐지?
자, 일단 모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또 까고 보니까 오, 라면 같은 느낌이 납니다. 오, 라면 뭉쳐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요 가운데에 그냥 꼬불꼬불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어, 생라면 같은 어, 그런 약간 딱딱함. 어, 당연히 캔디니까 일단은 그냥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냄새는 생라면 면 냄새가 나요. 오, 신기해. 와, 냄새랑 다르게 맛은 굉장히 맛있는데요? 무슨 맛이냐면 딱 그 맛이에요. 그 옛날에 잉어 엿이라고 있어요. 뭐 뽑기를 해가지고 길거리에서 뽑으면 잉어 이만한 엿 그런 걸 줬어요. 그 맛이랑 똑같아. 뭐 특유의 그런 뭔가 향이 나거나 그러진 않고 달달한 설탕 녹인 맛이 나네요.
꼬고리.
여기 스프에다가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팝핑 캔디구나. 음, 음, 맛있어! 콜라 김 빠진 맛, 이 사탕의 그 설탕 녹인 맛, 아주 달달한 맛까지 더해져가지고 맛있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레몬. 진짜 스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오, 가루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음, 오, 콜라가 맛있다. 은은한 레몬 향이 나는 가루가 들어가 있네요. 세 가지 분류로 한번 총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신함. 나는 진짜 상상도 못한 조합이었어요. 메인 요리와 디저트를 함께 만든 라면 캔디라는 점에서 별 네 개 반! 그리고 두 번째 유사함. 일단 스프 들어있었죠. 어, 라면 면 들어있었죠. 그 다음에 껍데기까지 이렇게 라면 봉지 네 개! 맛은 근데 흔하게 맛볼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세 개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참치 젤리입니다. 와! 아니 진짜 별의 별것이 다 나오네요. 참치 모양 젤리. 진짜 우리가 흔히 먹던 그런 참치 캔. 와! 참치 캔까지 표현을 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응? 따는 캔 딱에 딱 따는 거 맛이 있지 않습니까? 아, 요건 가짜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참치 딱 모양 그 젤리인가? 응? 어? 젤리가 총 다섯 개가 나와요. 아, 젤리 모양이 참치 모양이야? 음, 일단은 노란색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파란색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국정원입니다. 음, 이거 하나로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하나 먹어볼게요.
묻고 더블로 가.
음, 음, 맛 궁금하죠? 안 알려줘요. 죄송합니다. 젤리 맛은 그냥 그래요. 맛이 없진 않고 그냥 망고 젤리, 사과 젤리 맛이 나네요. 참치 젤리 같은 경우에는 참신함 별 다섯 개입니다. 어, 이게 젤리로 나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 근데 이제 유사성이 안에가 별이 영 개예요. 겉에는 정말 별 다섯 개거든요. 근데 안에가 별이 영 개예요, 영 개. 그렇기 때문에 딱 절반 이 점 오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맛도 그냥 정말 흔히 먹던 그냥 부담없는 젤리 맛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 두 개 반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반숙 젤리입니다. 달걀 젤리는 굉장히 흔하죠. 하지만 이 친구는 조금 특이하게 반숙입니다. <laugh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반숙을 표현했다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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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일반 젤리인데? <laughs> 엄청나게 고퀄! 지금까지 봤던 계란 젤리 중에는 어, 가장 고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 냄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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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냄새지? 은은한 망고라고 해야 되나? 멀미가 유발되는 그런 냄새가 조금 나고요. 반숙이라고 했잖아요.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숙을 어떻게 표현했다는 거야? 근데 만져보면은 완숙이거든요? 자, 단면입니다. 젤리 같은 게 어, 묻어나오긴 하네. 다 익진 않았어. 익진 않았는데 조금 아쉽다. 이 노란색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고 이런 투명한 젤리가 흘러나오네요. 망고 시럽이네, 망고 시럽. 자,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흰자 젤리는 멀미 냄새가 납니다. 방향제 향이 나고 맛도 그런 맛이네요. 일단 노른자는 노른자는 그냥 흔히 먹던 망고 젤리 맛입니다. 이제 노른자를 딱 잘랐을 때 아니면 씹었을 때 노른자가 딱 녹으면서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진짜 약간 반숙 느낌의 달걀 젤리. 재미 부분에서도 굉장히 높아졌을 것 같은데 어, 시럽이 정말 조금 요 밑에 요 조금 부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내리자면 일단 참신함은 기존의 달걀 젤리의 그런 틀을 깼다. 삼 점 오. 유사성은 달걀 젤리 제가 봤던 것 중에 가장 퀄리티가 좋습니다. 세 개 반. 맛은 한 개 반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쿠엔크 땅콩입니다. 어, 아이스크림에도 쓰이고 과자 여러가지에 쓰이는 쿠엔크인데 땅콩에까지 쿠엔크가 발라져서 나왔네요. 야, 이거는 전혀 상상이 안 갔어요. 맛이. 쿠엔크랑 땅콩이랑 과연 진짜 어울릴까? 달달한 쿠엔크와 고소한 땅콩의 환상조합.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상상이 안 가! 바로 한번 뜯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일단 비주얼은 땅콩에 곰팡이 핀 것 같은 이런 표현 맞는가 싶지만 약간 어금니가 썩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겉에 이제 쿠엔크라 그래서 화이트 초콜릿이랑 쿠키가 이런 식으로 안쪽에 이제 땅콩이 들어있겠죠. 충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쿠엔크의 그런 달달함과 고소한 땅콩의 환상 조합일지 아니면 환장의 조합일지. <gasps> 먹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구독, 좋아요, 찡긋.
국내 최초 충치 먹방. 야, 이게 조합이 되는구나. 딱 들어갔을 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화이트 초콜릿과 그 쿠키, 이게 쿠엔크 느낌이 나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 화이트 초콜릿과 그 안에 땅콩 고소함이 싹 도는 게, 오, 맛있네요. 야, 이건 진짜 어금니 같다. 어? 딱 맛을 봤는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또 엄청 달지도 않아요. 한번 먹기 시작하면 굉장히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근데 조금 비주얼이 약간 쿠엔크라고 하면은 화이트 초콜릿에 까만 쿠키가 딱 딱딱딱딱 부분적으로 딱 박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 검은 가루를 묻혀놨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비주얼이 별로네요. 어, 총평을 내리자면 참신함, 그 초코바 있죠. 어, 땅콩이랑 뭐 견과류 들어간 초코바, 그렇게 엄청 참신하진 않는데 쿠엔크와 땅콩이 조합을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삼 점. 유사성은 일단 모, 모양이 쿠엔크라기보다는 약간 충치에 가깝기 때문에 별 두 개 반, 맛은 별 네 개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죽염 캔디입니다. 와, 죽염 캔디. 사실 죽염이라고 하면은 너를 죽염, 어? 사실 죽염이라고 하면은 이제 치약, 치약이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떠오르는데 죽염을 캔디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옛날에 이국티비가 또 편의점 음식 리뷰할 때 토레논 캔디인가? 어, 그걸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맛이 있었나요? 음, 이거 되게 맛있는데요? 아무튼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긴 합니다. 어, 왜 말이 이상해지지? 좀 겁먹었나봐요. <laughs> 먹으면 이를 닦은 듯한 그런 느낌이 약간 상쾌한 어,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은 기분인데 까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떨고 있냐?
오, 냄새! 어른들의 맛? 조금 그런, 그런 느낌이 나네요. 딱 까자마자 개별 포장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그런 캔디네요. 박하사탕 같은 그런 아주 투명한 하얀색의 캔디가 들어가 있고요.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와, 진짜 애매하다. 캔디라고 하면은 달달하고 그런 맛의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죽염 하면은 사실 염, 소금, 짠맛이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사탕이 짜요. 그 누룽지 사탕 먹을 때 짠맛 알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짠. 그리고 딱 입에 넣었을 때는 박하향, 박하향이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단짠 단짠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단짠 단짠이라는 거는 달다가 짭조름하기도 하고 짭조름하면서도 달기도 한. 근데 이거는 단짠, 달고 짠 거가 이게 좀 공백이 짧아요. 어, 거의 하나 같은. 달다가 짜, 짜다가 달아, 달다가 짜, 달다가 달아, 어, 요런 느낌이에요. 어, 이렇게 짠, 짠맛과 단맛이 정말 빨리빨리 바뀌어요. 혀에서. 어, 달아, 어, 짜, 아, 따, 따, 달아, 아, 잘, 잘 짜, 어, 요런 느낌이에요. 이거를 죽염이라는 그런 이미지, 그런 치약 이미지를 생각해서 그런가 치약 잘못 짜다가 밑에 떨어져가지고 굳은 거 있, 그거 띄어서 빨아먹는. <laughs> 근데 맛없진 않아요. 막 뭐 막 진짜 막 못 먹겠다 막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닙니다. 아, 표정은 좀 그렇죠. 어, 이게 이미지 때문에 그래요. 이게 마음의 병이야. 뭔가 치약 굳은 거 먹는 거 같아가지고. 일단 총평을 좀 내리자면 일단 참신함 네 개를 주고 싶습니다. <laughs> 치약과 사탕의 만남이라. 유사성은 일단 맛은 어, 요것도 네 개. 맛을 너무 표현을 잘했어. 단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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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표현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별 네 개를 줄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맛 애매합니다. 어, 맛있지도 맛없지도. 어, 그리고 이미지와 그런 마음의 병 때문에 그런가 치약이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그 세면대에 굳어버린 그 치약 생각이 계속 나가지고 맛은 이도저도 아닌 어, 그냥 이 점 오 개 드릴 수가 있겠네요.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아, 한 번씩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본인. 자, 마지막으로는 텅 타투입니다. 텅이 뭡니까? 텅이 그 혓바닥 아닙니까? 어, 혓바닥에 타투 문신입니다. 혀에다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신기한 제품이어서 구입을 해왔고요. 이거는 진짜 될지 안 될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네요.
하나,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이거 먹는 건가? 끝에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먹는 색종이 같거든요? 아, 맞네. 먹는 색종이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동그랗게 이렇게 딱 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와, 혀에다 타투를 하는 간식이라 정말 참신하긴 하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는지.
자, 원하는 모양의 페이퍼를 골라 혀에 내밀고 가볍게 누르신 후 떼내세요. 그럼 작은 타투가 완성됩니다.
음, 간단하네. 자, 요 손 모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하, 하, 하! 해야! 됐나? <laughs> 없어졌나? 안 없어져! 되네, 되네! 썸네일이 좀 자극적이긴 하잖아요. 어, 혀에 이렇게 타투가 된다고? 진짜로 돼! 조금씩 빨아먹으니까 아, 조금씩 사라지긴 한다. 총평을 좀 내리자면 어, 옛날에 유행했던 먹는 색종이 그거 맛이랑은 똑같습니다. 특별한 게 없긴 하지만 혀에다가 <laughs> 문양을 넣을 수가 있는 요런 기능을 추가했기 때문에 참신함은 세 개 반! 그리고 맛은 뭐, 뭐 그냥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은 그런 맛이기 때문에 별 두 개 반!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어, 이 꾹티비는 다음에 편의점 음식 또 신제품들 아주 그득그득그득그득 나오면은 신기하고 특이한 제품들 싸그리 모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